네, 요코하마 크루즈선은 떠다니는 배양소란 오명을 들을 정도로 감염균이 심하게 퍼졌던 곳입니다. 그런데 일본 검역관들은 처음엔 전신 방호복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규정을 느슨하게 적용해 마스크와 장갑만 낀 것인데 결국 검역관까지 감염되는 사태로 확대됐습니다. 코로나 불감증, 다른 곳은 어땠을까요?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알몸의 남성들이 어깨 동무를 하고 행진에 나섭니다. 코로나 감염균이 이미 일본 군데군데 퍼진 상태지만 누구 하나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구경꾼들도 축제에 취해 사진 찍기 바쁩니다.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로 밀착된 상태지만 코로나 걱정은 없는 듯합니다. 구경하는 엄마와 아기 모두 마스크는 하지 않았습니다. 전통 행사라곤 하지만 만 명의 인파가 몰리면서 사실상 코로나 감염균의 무방비 상태가 됐습니다.
まもなく裸祭りが始まります。
축제가 절정에 다다르면서 위험성은 더 높아집니다. 복을 준다는 나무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차가운 날씨인데도 서로 밀착해 꿈틀거리면서 땀으로 뒤범벅됩니다. 한 명이라도 감염자가 있었다면 집단 감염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치열한 쟁탈전을 통해 우승이 가려졌지만 아찔한 상황이 한 시간 넘게 계속됐습니다.
まあ、兄弟で行き始めて、まあ、初めてですし、まあ、非常にもう兄弟で取れたってことは非常に嬉しいです。
도쿄 외곽 지역에도 집단 감염 우려 속에 군중들이 운집한 대규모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유명 여배우까지 참여한 성화봉송 리허설입니다.
石原さとみさんが出発します。
코로나 감염 사태로 어수선한 분위기지만 올림픽 조직위 측이 행사를 그대로 밀어붙였습니다. 또 하나의 무개념 사례입니다.
もうパレードみたいだったんで面白かったです。一つのお祭りみたいな感じで楽しめましたし。
대부분 감염을 걱정하긴 했지만 마스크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あのコロナのことで中止にならなきゃいいなって思います。それだけです。
뱃놀이를 하던 택시기사 열한 명이 무더기로 감염된 것도 불감증에서 비롯된 겁니다. 코로나 감염자가 속출하던 당시 상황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出入りがあまりない閉鎖された空間での感染、比較的狭い閉鎖された空間での感染というふうに私どもは考えている。
요코하마 크루즈선도 불감증이 사태를 더욱 키웠고 심지어 은폐 축소 지적까지 쏟아졌습니다.
これは日本の失敗なわけですけど、それを隠すともっと失敗なわけです。確かにあの、まずい対応であるっていうことがバレるっていうのは、それは恥ずかしいこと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これを隠蔽するともっと恥ずかしい。
따끔한 충고가 연일 쏟아져 나오자 일본 정부도 행사 자제를 당부하는 등 자세를 낮췄습니다.
状況について、感染経路 を解明しない可 能性が大規模なイベントの開催等についても、専門家のご意見を聞いた上で、開催時期の見直しの必要性なども含め。
뒤늦게라도 심각성을 인식한 것인지 일본 내 스포츠 문화 행사가 하나둘 취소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달 일 일에 도쿄 마라톤도 선수 이백 명만 참가하는 것으로 축소됐다고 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어리석음이 더 이상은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핫이슈였습니다.